케이비에스 수신료를 드디어 전기요금에서 분리를 해서 내고 싶은 사람은 내고 안 내고 싶은 사람은 안 낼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어요. 대통령실이 국민 제안을 받아서 표결을 했더니 자그마치 구십육 점 오 퍼센트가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 징수에 찬성한 겁니다. 문재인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우리가 잘 안 들어갔던 것처럼 좌측에서는 좀 덜 들어왔다고 치더라도 구십육 퍼센트가 넘는 몰표는 오차 범위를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절대적인 지지라고 봐도 될 겁니다. 언론 노조 측에서는 이 국민 제안 시스템이 중복 투표가 가능하니까 무효다, 뭐 이따위 억지를 써보고는 있는데 우선 그건 니네 좌측 특기고요. 그리고 찬성표 인당 평균 스무 번씩 투표를 한 게 아닌 다음에야 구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는 무슨 억지로도 부정할 수가 없는 수준입니다. 전기요금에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묻어서 걷어가는 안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도입됐습니다. 당시에도 징수율이 떨어지는 걸 스스로 개선하려는 노력은 안 하고 전기요금에 묻어서 꼼수로 강제로 걷어가느냐고 비판이 많았는데 그게 지금 삼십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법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고 시행령입니다. 시행령만 고치면 분리징수가 가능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진행이 생각보다 쉬울 거라는 뜻입니다. 국민적 여론만 모아주면 분리징수는 쉽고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국민의 절대 다수, 좌우 관계없이 거의 전부가 찬성하지 시행령이라 민주당이 막아주지도 못하지. 그러자 언론 노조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대번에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뭐 충분히 예상할 만한 반응이에요. 그 하는 소리가 하도 개소리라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마련한 겁니다. 전기요금에 묻어서 강제로 징수하는 방식, 일률적으로 전 국민에게 부과한다는 방식 자체가 애초에 무리한 방법이에요. 공영방송이라고 국민이 다 억지로 봐야 한다는 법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공영이니까 온 국민이 돈을 내야 한다는 법도 없습니다. 세금도 아니고요. 그런데 현재는 티비가 없는 경우에만 수신료를 안 낼 수 있고 그것도 각 가정이 따로 연락을 해서 신고를 하고 원칙적으로 티비가 없다는 걸 스스로 증명해야만 가능합니다. 디폴트 값이 가정당 무조건 돈을 내는 걸로 설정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수신료 통합 강제 징수에 반대하는 논리도 그에 대한 문제제기입니다. 선택권을 제한한다. 나는 안 볼 건데 강제로 본 값이라고 돈을 가져가 버리니까요. 수신료가 아니라 사실상 인두세 같은 세금의 개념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요금을 이중으로 부담하게 돼요. 요즘은 공중파로 받아서 보는 사람이 거의 없죠. 다 케이블이 중간에서 받아서 쏘는 방식인데 케이블 요금은 케이블 요금대로 따로 내고 수신료는 또 수신료대로 따로 내고 이러면 이중 부담이 되는 거죠.
케이블 회사와 케이비에스가 지들끼리 해결할 문제입니다. 받은 돈에서 얼마를 넘겨주겠다 이런 식으로 지들끼리 계약을 해서 결정할 일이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느냐? 그냥 케이블도 돈을 받아가고 케이비에스도 따로 또 돈을 받아가는 그런 웃긴 구조가 돼 있는 거예요. 요즘은 공중파를 아예 안 보는 분들도 많죠. 저도 티비를 안 본 지 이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공중파를 전혀 보지 않아요. 제가 예능 같은 거 보고 앉아있는 성격도 아니고 뉴스는 직접 찾아서 보지 공중파가 떠먹여주는 건 안 봅니다. 집에 티비가 있기는 합니다만 넷플릭스 머신일 뿐이에요. 공중파를 플레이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꼬박꼬박 돈을 냈어요. 한국을 떠나 있었던 기간을 빼고 계산을 해도 의미 없는 돈, 낼 이유가 전혀 없는 돈을 사오십만 원을 내왔다는 겁니다. 반면에 수신료 강제 징수를 찬성하는 쪽의 주장은 이래요. 첫째, 공영방송이 수신료를 받지 않으면 광고 수입이나 정부 지원금 등에 의존하게 되면서 공정성과 중립성을 잃는다. 예, 웃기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둘째, 수신료는 방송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방송 문화 발전을 위한 공익기금이다. 셋째, 통합 징수를 해야 징수 비용이 적게 든다. 노조 입장도 비슷합니다. 언론 노조나 케이비에스 측이 낸 성명을 보면 법원의 판례를 끌고 들어오는데 그 판결 내용이 뭐냐? 수신료는 시청의 대가가 아니라 공영방송이라는 공익사업을 위한 기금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분리징수, 전기요금과 분리해서 따로 받더라도 국민들에게 돈을 낼 의무가 유지된다. 케이비에스에 돈을 줄 의무가 유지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케이비에스는 프랑스의 예시를 들어요. 프랑스는 티비 수신료를 아예 폐지해버렸는데 그러면서 정부가 그 돈을 감당하기로 했다고요. 국민한테 돈을 걷어서 줄 게 아니면 그 돈을 정부가 대신 줘라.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방금 지들 측에서 뭔가 반대되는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말이죠. 언론 노조의 반박을 보면서 아마 여러분 모두 짜증이 나셨거나 코웃음을 치셨을 겁니다. 공영방송이라서 공정성, 중립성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수신료 강제 징수가 필요하다. 애초에 한국의 공영방송이 공영성, 공정성, 중립성이라는 가치를 유지하고 있었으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도 않았어요. 이천오백 원이 가게가 휘청거려서 못 낼 돈도 아닙니다, 솔직히. 거짓말하고 조작하고 정치권에 붙어먹는 꼴을 보여주니까 이럴 거면 돈 못 내겠다. 니들이 공영방송 자격도 없으면서 무슨 공영성을 위해서 강제 징수한다는 개소리를 치느냐. 이게 이 논의의 시작이에요. 정부 지원금에 의존하게 될까봐, 그래서 중립성을 잃게 될까봐 수신료를 강제로 걷어가야겠다. 그러면 케이비에스 니들은 정부 지원금에 의존하지도 않으면서 왜 지금껏 특정 정권에 붙어먹고 정권이 끝난 지금까지도 편파 방송을 하고 앉아있는 건데요. 말이 안 되잖아요. 수신료는 시청료가 아니라 공익사업의 대가이자 방송문화 발전을 위한 거다.
대체 케이비에스가 뭘 발전시켰다는 건지, 무슨 공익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건지 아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제가 예로 몇 번 들었습니다만 김건희, 권양숙 여사 방문, 이게 공영방송 뉴스 제목이었어요. 김건희는 김건희고 권양숙은 권양숙 여사인, 이따위 말장난이나 치는 언론을 빙자한 노조 카르텔 주제에 무슨 공익사업의 대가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습니까? 단체로 일괄로 걷는 게 징수료가 싸기 때문에 일괄로 걷어야 된다. 그건 니네 사정이죠. 우리가 니네 돈 걷기 편하라고 강제로 돈을 내야 된다는 게 대체 무슨 헛소린가요? 그건 니네 사정이지 우리가 알 바가 아니죠. 니들이 수신료를 걷는 시스템이 너무 후진적이라서 걷는 돈의 절반이 징수 경비로 날아간다고 치더라도 그건 케이비에스 니네 문제입니다. 세상 어떤 기업, 어떤 비즈니스라도 소비자들에게 일괄로 강제로 매입을 하게 하면 경비가 싸져요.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건 니네 사정이라고요. 삼성이 국민 모두에게 갤럭시를 강제로 팔면 비용이 엄청 적게 들겠죠. 그렇다고 강제로 사게 합니까? 이걸 지금 이유라고 드는 게 말이 되는 건가요? 그 외에 수신료 강제 징수를 옹호하는 논리들도 다 이따위 것들이에요. 정부가 수신료를 분리징수해서 방송을 길들이려고 한다. 전형적인 한겨레식 좌파 논리죠. 지들한테 돈 주는 게 너무 당연해서 광고주가 지들한테 광고를 적게 맡기기만 해도 길들이기 하냐고 깨끗됩니다. 케이비에스 이것들은 국민들이 지들한테 돈을 내는 걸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나머지 국민의 절대 다수가 그걸 분리해서 내겠다는데도 그걸 자기들을 길들이려고 그런다고 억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언론을 장악하려고 한다. 그러면 니들은 분리징수를 안 했는데도 왜 자발적으로 문재인한테 장악된 건데? 느닷없이 이 얘기를 꺼낸 저의가 의심스럽다. 이 분리징수 얘기가요, 제가 기억하는 것만 십 년도 넘게 떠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나 민주당에 붙어서 돈을 쪽쪽 빨아먹을 때는 무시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왜 느닷없이 이 얘기를 꺼내냐고요. 니들이 깜짝 놀랬다고요. 자칭 언론이라면서 세상 돌아가는 걸 몰랐던 게 자랑입니까? 제가 방금 예시로 든 것들은 전부 언론 노조 성명에 등장한 것들입니다. 언론 노조 성명에서 가져온 거예요. 제가 쓴 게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반박은 이거예요. 수신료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정권의 치졸한 행태다. 케이비에스 니들은 그걸 이해하냐? 케이비에스 니들은 니들이 받아가는 수신료가 뭔지, 무슨 의미로 그걸 걷어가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냐고. 니들이 그걸 이해하고 있었으면 애초에 분리징수라는 이슈가 시작조차 안 했을 거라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같은 공영방송을 못 믿겠다. 거기에서 가치를 발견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안 보겠다. 안 보는데 왜 내가 돈을 내야 되냐. 여기에서 그 얘기가 시작한 거라고요.
케이비에스 뉴스가 재작년에 자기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백만 명이 넘었다면서 백만 달성 기념 이벤트로 이런 설문을 진행했어요. 케이비에스 뉴스의 가장 아쉬운 점은 무엇인가요? 자그마치 십팔만 명이 참여한 이 설문에서 칠십구 퍼센트가 공정성을 케이비에스 뉴스의 아쉬운 점으로 꼽았습니다. 칠십구 퍼센트가요. 백만 돌파 기념 라이브에서 이 결과를 발표하겠다고 했었는데 제가 라이브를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대체 뭐라고 떠들어댔을지 궁금해요. 이게 현실이에요. 국민 절대 다수는 케이비에스의 공정성, 중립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그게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돈 계속 내라고 떠들고 앉았다는 게 정말로 한심하고 또 역겨운 일이죠. 언론 노조가 부끄러운 줄 모르고 떠드는 말에 국민들은 전혀 공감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수신료를 계속 강제로 내서 공영방송이 장악되지 않게 해달라. 이미 장악된 놈들이 떠드는 저런 말에 누가 동의를 하겠습니까? 편파 방송이나 하고 앉았고 조작질이나 하고 지들 구미에 맞는 말을 해준다고 라이브 방송에서 약을 처먹던 인간을 불러다가 특집 프로그램까지 하고 있는 이따위 방송이 무슨 공영입니까? 유튜브 채널에서도 그 짓을 하면 욕을 먹어요. 가치 없는 것에는 돈 백 원도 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공정하지가 않은데 무슨 공정성을 이야기하고 국민이 이익을 못 얻는데 무슨 공익성을 이야기한다는 말입니까? 모든 국민, 그리고 국민들이 영위하는 모든 사업, 그리고 심지어 다른 민영 방송사들조차 스스로 살아갈 길을 고민해요. 케이비에스는 공익성, 공정성, 공영성 같은 그런 거짓말이나 떠들 시간에 가서 국민에게 기생하는 지금 이 시스템이 없이 생존할 수 있는 수익성이나 고민을 하십시오. 니들이 거짓말로 국민들을 우롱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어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